진사라비 모드?
와, 이거 약간 역캠 경기였는데 이거?
야, 이거 은신데?
한 짓기? 이 역캠 게임인데 이거? 위치 모르고 짓기?
유은씨.
어?
한시에 나 돼 있어.
아, 싸움 마지막에 잘했다. 다행이다.
화장실 좀 빨리 다녀올게요.
나, 리플 깨진 거였어 나는? 아닌데?
현재 리플 깨졌다고? 뭔 소리야 그게?
근데 나랑 어떻게 왜 해설이 맞지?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천이 감사합니다.
근데 싸움이랑 뭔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아, 짭지 오면 돈 물어봐야겠다.
차라리 미라 3,000원?
짭지 왔을 때.
3,000? 3,000 남을만 했을걸?
아, 근데 깨지기에는 뭔가 싸움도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데 형 한시에 그 아비터 왔을 때 반탱크 5대 얼리고 마지막 싸움 그 상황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한시로 이제 쭈르륵 올라왔을 때 이제 그때 지지쳤잖아요.
어, 맞아, 맞아. 딱 그건데?
왜 안 깨졌어요 여러분? 테란 근데 돈이 쌓이는 수밖에 없고 일꾼이 진짜 많아서.
근데 3,000이 있어도 내가 이겼을걸?
예, 아니 팩토리가 7개라 가지고 팩토리 7개 상대가 인구가 그때 120이라서 돈이 많아도.
한시 깨고 센터도 그건 깨는 거랑. 결국에 내가 이겼을걸? 내가 멀티 다 먹어놔서.
아, 근데 8배럭이네. 오, 선풀이었네? 와, 이몽구 드디어 성공하네 선풀로.
오! 나이스 빌드 캐 먹었다?
얘 맨날 선풀하면 barrack 더블이었는데.
아, 7팩이었어? 팩이 없었구나, 많이.
아니, 그 안 깨졌어요. 깨졌으면 그 유닛이 좀 이상해요, 유닛 움직임이. 자, 일단 드디어 구두로 냈는데 8배럭. 어, 뭐야, 다시 마당만 보고 빠졌는데? 와, 한신 줄 안다. 와, 이거 7시간 끝났어요. 이거는 테란이 한신 줄 알고 한시로 뜁니다.
게임 끝났는데?
다시 마당만 보고. 드론도 11시에 만나가지고. 근데 역서치를 생각하고.
오, 오랜만에 진사라비 모드?
와, 이거 약간 역캠 경기였는데 이거? 한시에다 뻥거짓기?
야, 이거! 은신데? 뭐야, 유은씨 뭐야?
이 역캠 게임인데 이거?
<laughs>
위치 모르고 뻥거짓기?
유은씨. 아, 유은씨 개오지네? <laughs>
와, 짬짜 존나 재밌는 상황이야 지금.
어?
한시에 나 벙커 자대 있어.
뭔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고?
유은씨.
뭐야, 여기다 벙커 지었네. 얘 뭐야?
아, 한시에 벙커 지었어.
떡불 두 개 깨졌다. 인구 막혔다. 영사. <laughs> 오랜만에 빅재미 주네. <laughs>
와, 영사 왔다, 영사.
야.
이거는 역대급 영사인데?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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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승자 조금 100개 샀다.
와, 홍구야, 드디어 구드론 성공하구나.
승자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성공했다, 구드론.
와, 구드론 열심히 한 보람이 있네, 이제.
와,
아, 유은씨.
드디어 성공하네, 구드론.
드디어 성공했다, 구드론. 와, 나 눈물 날 것 같아. 구드론 드디어 먹혔어, 와.
맨날 실패하다 드디어 성공하네.
와, 야, 한시 앞에 벙커 지은 거 봤어?
어, 봤어, 봤어. 오버 보고, 아니, 뭐야,
오버 뭐
아, 졸라 웃기네, 진짜, 와.
나 구드론 걸렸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와. 근데 페이크 존나 잘했어, 진짜.
하고 올게요.
아, 다녀와, 다녀와, 다녀와.
파이팅!